네, 안녕하세요. 우영하TV 우영하 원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목이 골다공증 치료의 지각변동, 프롤리아와 테리본, 최병철 저자님이 쓰신 약학정보원 문헌을 가지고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롤리아, 현재 많이 쓰고 이제 2년 전 겨울쯤에 나왔던 기억인데요. 이게 파골세포의 분화 및 활성화를 억제하는 새로운 기전을 가진 그런 골다공 주사고요. 그리고 그에 반 원래 있던 시장에 동아에스티의 테리본과 포스테오, 이거는 골형성 촉진제인데 이 두 개를 비교하는 내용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롤리아는 골흡수 억제제입니다. 뼈가 나가는 거를 막아주는 거고, 테리본은 골형성 촉진제죠. 뼈가 생기는 그런 주사입니다. 그래서 프롤리아는 그 파골세포를 활성화하는 그 랑클이라는 인자를 억제해서 6개월마다 1회 투여하고요. 포스테오는 1일 1회, 테리본은 1주 1회입니다. 이 내용은 좀 어려운데, 랑클이란 것이 파골세포를 활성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를 억제한다는 내용의 프롤리아 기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. 이에 반해 PTH, 골형성 촉진제는 이 부갑상선 호르몬 자체가 계속 지속적으로 높은 상태에 유지될 경우는 뼈가 손실이 되는데, 간헐적으로 노출이 될 경우는 뼈를 형성하는 작용을 일으키게 됩니다. 그래서 이 PTH라는 이 부갑상 호르몬을 간헐적으로 저용량을 투과함으로써 골질량을 증가시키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 거죠. 포스테오가 있습니다. 포스테오. 이 포스테오는 골절의 위험이 높은 여성 및 남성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. 보통 1일 1회 대퇴부라든지 복부에 주사하고 평생 24개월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프롤리아는 이와 좀 다르게 6개월에 한 1회 정도 주사하죠. 그래서 논문에서 보면은 척추골절은 68%, 고관절은 40%, 그리고 비척추는 20% 정도 감소를 했다고 돼 있고요. 아까 말씀드린 포스테오 프롤리아 말고 테리본은 이게 골형성 촉진제로는 두 번째입니다. 그래서 단점은 매주 병원에 와서 맞아야 되는 단점이 있고, 남성에게는 사용할 수 없는 단점이 있는 주사제입니다.
이 세 주사제 모두 장단점이 있죠. 그래서 골다공증 치료는 대부분 이제 흡수 억제제와 형성 촉진제 그런 걸로 나눌 수 있는데, 최신에 나온 프롤리아는 새로운 개념의 골흡수 억제제로 6개월에 한 번 주사를 하고 비스포스포네이트의 부작용 이런 것들을 조금 피할 수 있다는 그런 옵션을 볼 수 있고요. 반면 원래 있었던 포스테오와 테리본 차이점이 조금씩 있는데, 포스테오의 장점은 남자도 사용할 수 있고 좀 더 우수한 결과를 보였다는 거고, 프롤리아는 테리본은 포스테오보다는 한 3배수 정도 더 길게 72주까지 사용할 수 있다. 이런 장단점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골흡수 억제제가 골소실 억제작용을 통해서 골밀도가 낮아지는 것을 늦추거나 유지하는 효과가 있고, 이 골형성 촉진제는 골형성 증가시켜서 골밀도 높이는 게 있는데, 그 둘의 장단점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나서 거의 맞는 본인에 적합한 주사를 맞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이번 주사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